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지 대표 박성천입니다. 저희 회사는 광고 모델 에이전시와 커머스 사업에서 모자와 아기 신발을 주로 하고 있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결혼 15년 된 두 아이의 아빠이자 가장으로 <laughs> 있습니다. 네. 제가 한화생명에 20년 된 고객으로서, 저희 둘째 아들도 10년 된 고객으로서 그 sponsorship day에 초청을 받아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개인적으로 기쁘고 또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생명을 한마디로.
15년 된 가장으로서의 제 삶을 지켜주는 버팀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가장 많이 머무는 공간이기 때문에 제 삶의 거의 주인공인 가족들 사진이 좀 많이 있고요. 제가 또 한화이글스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한화이글스 텀블러, 뭐 아시겠지만 이거 한화이글스 굿즈, 제가 최근에 갔다 왔던 이 SSG와 했던 3월 26일 경기인데 이게 좋은 추억 수입 때문에 약간 티켓을 또 책상에 기념 삼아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첫 번째는 가족이고요. 또 가족을 지키기 위해 제가 일을 하는 거고, 제가 건강할 수 있게 존재하는 거고, 두 번째는 유일한 취미가 퇴근 이후에 또 한화이글스 팬으로서 야구를 보는 게 또 취미고, 휴일에는 집과 가까운 구장에 가서 경기가 있다면 가서 참여해서 직관하는 것 또한 또 제 삶의 버팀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기는 전부 챙겨보시는 편이세요?
저는 술자리를 잡더라도 항상 월요일에 잡습니다. 월요일에 야구 경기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웬만하면 급한 일 아니고서는 하이라이트라도 꼭 챙겨보는 편입니다. 네. 진짜로 월요일만 술자리 잡아요. 네. 진짜로. 홈 직관을 한 적은 없었는데 이번에 홈구장을 처음 경험하게 해주셔서 너무 설레이고 감사드립니다. 캐치볼 하면 좋은 게, 캐치볼만 해서 실력이 느는 것도 좋은데 이걸 하면서 대화를 해요. 또 6학년이면 또 대화가 없어질 시기이기도 한데 캐치볼과 야구 때문에 대화의 장이 열리면서 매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빠랑 언제까지 캐치볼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죽을 때까지.
<laughs> 도착했구나 우리가. 근데 어디?
어디가 이글스일까?
야, 우와! 이야! <laughs> 야, 처음 왔어, 야.
어때, 오늘 경기 어떨 것 같아?
이겨야지.
오케이? 어?
우리 어떻게 사진 찍자.
찍을 거야 지금?
좋아.
너 찍을 거야?
지금.
오케이.
우와.
우와, 하준이 너 이거 뭐야?
어떡하지?
카드? 한번 해볼래?
야, 최준아.
최은성!
임종찬.
임종자! 문주.
문동주.
와, 문동주 있다, 문동주. 야, 이건 응원할 때 필요하겠다. 그지? 이따가 우리 응원할 때 필요하겠다, 그지? 이거 사인 보여줘. 이거랑 등 돌아봐. 이거랑 자, 소원 이뤄, 소원 선수. 너무 기쁘고 지금 약간 흥분된 상태여가지고.
너무 긴장돼.
빨리 가자. 우와, 대박. 와.
박성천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며 자, 오늘의 치루사 시타자께서 인사를 다시 드리고 있습니다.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치는 시간 감사드리겠습니다. 한화생명 화이팅! 한화 이글스 화이팅!
만원 관중 앞에서 했어서 너무 떨렸고요. 평생 진짜 아들들에게 뭐 이렇게 자랑스럽거나 뭐 이렇게 좀 꼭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번에 아빠의 자랑스러운 모습을 진짜 한번 보여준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한화생명에서 마련해주신 sponsorship day에 저희 가족이 초청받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한편으로는 한화이글스파크에 처음으로 와서 직관을 했는데 또 이겨서 한화가 승리해서 너무 기분 좋고, 아이들과 또 저희 집안의 남자 셋이서 포토카드를 찍어서 또 남자 <laughs> 정말 또 좋은 기억을 남겨주셔서 너무 좋았고, 또 포토카드도 너무 잘 나와갖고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뜻깊은 추억을 만들어주신 한화생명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한화생명에 대한 사랑을 잊지 않고 더 열심히 아이들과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최, 강, 한, 하, 파이팅!